하나님께서 소원이 뭐야? 한번 말해볼래? 라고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을 때 솔로몬은요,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? 하나님이 좋아하실 만한 것을 구하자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에요. 그리고 대답하기를 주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원합니다. 나에게 지혜 주세요 라고 대답했던 것입니다. 솔로몬의 관심은요, 지혜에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. 어떻게 해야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을까? 그것이 솔로몬의 관심사이었고 일평생의 소원이었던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이 솔로몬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찔림이 되고 또 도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똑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들인데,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데, 우리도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기쁨 되기 원한다라는 그 소원을 좀 가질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, 좀 그런 관심사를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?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많이 가질 수 있을까? 어떻게 해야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잘 될 수 있을까? 어떻게 해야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을까가 우리의 관심사가 아니라, 그런 것에 우리의 관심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, 이제는 어떻게 해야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? 좀 그것을 고민하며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 위한 선한 노력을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.